자, 마리오 카트 월드 지금 스위치2 발매하고 저는 운이 좋게도 당첨이 돼서 빠르게 구매를 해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시작은 가볍게 싱글로 몸부터 좀 풀어볼까요? 어떤 느낌인지 봐야 되잖아. 일단 마리오 위주의 캐릭터들이 좀 보이고요. 이거 와리오 아닌가? 얘들은 마리오 루이지인데? 얘들은 뭐지? 베이비 마리오도 있고요. 폴린 누나, 피치. 전 마리오, 저 와리오로 한번 해보도록. 아니다. 역시 근본으로 가야지. 아, 근본 캐로 가야지. 근데 생각보다 차는 그냥 다 풀어주네? 이건 의외다. 그러면 일단 스탠다드 카로 갈까요? 당연히 150cc로 가야지. 아, 맞잖아. 이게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, 제가 사실 오늘 요거 플레이를 프로콘 2로 하려고 했어요. 근데 <laughs> 프로콘 2가 안 왔습니다. <laughs> 이게 무슨 경우지? 아니 분명 스위치2, 아니 결제를 제가 5월 22일에 했는데 지금 아직 배송 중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불편하지만 조이콘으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오픈 월드? 그거 모르겠어. 나도 지금 깔고 이제 막 하는 거라서. 아, 일단 키 자체는 뭐 one이랑 같네요. 아, 이게 템이었지? 이게 드리프트였고. 저거 뭐야? 저거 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게 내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마리오 카트에 뭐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 동전을 먹어야지 이제 기본 속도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, 이거 뭐야? 어시스트 모드 켜져 있네. 아씨, 이거 꺼야 되는데 이거 불편한데. 당연히 지름길로 들어가야지. 맞잖아. 그래서 저걸 맞춰? 그렇지. 저 비프는 뭐지? 아, 그건가 보다. 그 왜 있잖아. 그거. 스피커 같은 거 켜가지고 막, 아, 아이씨. 왜 날 맞춰? 자, 두 개짜리 먹어줘야죠. 아, 여기 가면은 바로 자동으로 타지는구나. 뒤져, 이 새끼야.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시나.
어? 어디 가지? 어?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? 아씨, 이거 못 맞췄네. 야, 이걸 맞춰? <laughs> 이거 뭐야? 나 왜 이래? 뭐야 이거? 캐릭터가 불쾌하게 생긴 애가 됐어. 이렇게 타면 되겠죠? 역시나. 까라테. 야, 뒤로 쏴주시고 바로 이거야. 그래, 컴퓨터 정도는 이겨줘야지. 맞잖아. 여긴 쉴드 같은 거 없나? 자, 두 개짜리 드셔주시고요. 당연히 이거 타야겠죠? 아, 여기도 맞는구나. 이건 뭐지? 아이고야. 동전 원래 10개까지밖에 안 먹어지지 않았나? 이제는 좀 많이 먹어지네. 깔. 잘하긴 한다, 잘하긴 해. 컴퓨터를 잡으며. 야, 이거 뭐야? 몇 마리야? 아, 이거 24인까지 되는구나. 이거 원래 마카 8이 12등, 그러니까 12명이었지? 이제 24인까지 되는구나. 와, 따마. 이러면 이제 고수들 사이에 끼면 내가 이제 24등이 된다는 거 아니야. 개싫다 진짜. 아, 근데 조이콘으로 이거 레이싱 게임 이거 불편하네. 아이씨, 내 프로콘 언제 오냐고. 이 발판은 밟아줘야죠. 가라테. 어? 이거 뭐지? 햄버거를 먹으면 변신하는 건가? 어? 마리오가 뭐, 아, 야, 뭐야? 아, 이게 밖으로도 나가지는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문의알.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 자, 이 차에는 부딪히면 안 되겠죠? 발판 밟아주시고. 아이고야! 자, 한번 맞춰볼까요? 하나는 맞겠지. 야, 저 황금, 방금 황금 그건 뭐지? 황금 눈껍질은 뭐였지? 이거 맞아야겠지? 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? 어딜 날 두고 가시나? 딴딴딴딴. 죄송합니다.
나 지금 5등이야? 오케이. 프로콘 예전 거 호환 안 되냐? 어? 그건 확인 안 해봤네. 근데 지금 레딧 같은데 좀 정보를 좀 훑어보고 왔는데 기존 다른 제조사의 컨트롤러 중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처럼 무턱대고 구입하지 마시고 한번 확인하시고 호환이 된다면 굳이 구매를 해서 자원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. 좋았어. 2등까지 왔다. 앙빅보다 잘하시네요. <laughs> 앙빅은 내가 5성을 깼다니까 왜 자꾸 긁는... 아니 증명을 했잖아. 내 증명을 못했으면 인정이야. 근데 증명을 했는데도. 자, 하나도 안 긁혔고 2개짜리 먹어줘야겠지? 증명을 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인정을 하는데, 아 이거 1등 해야 되는데, 아이씨 컴퓨터 상대로 1등 못하면 이거는 조금 자존심이 많이 부끄러워지는데. 뭔가 컴퓨터가 일부러 봐준 것 같기도 하고요. 유후 가라테. 아 근데 이거 스위치2 조이콘도 이거 진짜 걱정된다. 이거 얘들 조이콘 2는 쏠림 현상 없겠죠? 아 진짜 개 걱정된다. 개 걱정돼. 이것도 만약 쏠림 현상 있으면 나 진짜 너무 화가 날 것 같아. <laughs> 아니 68만 8천원 주고 샀다고. 말이 안 돼. 마이크 여러분들 소리 어때요? 지금 마이크 세팅 조금 바뀌어가지고 혹시 마이크 소리 작으면 말씀해주세요. 미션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아 이거 못 탔다. 씨. 탔어야 되는데. 아이구야 아이구야 부딪혔다. 아이고 씨. 이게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. 프레임이 원래 저는 그거긴 했어요. 프레임 이게 뭐 심해봤자 얼마나 심하겠어. 그렇게 큰 차이가 날까? 육안으로 차이가 날 정도일까 싶었는데 일단 포켓몬은 진짜 극심했거든요, 차이가. 마리오 카트는 뭐 아직은 뭐 잘 모르겠지만 뭐 차세대 기기답게 눈은 즐겁네요. 아, 여기도 이게 타는 거였구나. 아이씨, 말을 하지. 스위치2 어떻게 구매하셨나요? 저는 안 됐는데 저는 그 운이 좋게 당첨이 됐어요. 물론 1차 당첨은 아니고요. 2차였나?
형 바다컵 열어서 1등 한 사람한테 스위치 이콜이자.
미친 소리를 하고 있네. <laughs> 스위치2가 야 68만 8천원에 지금 구하지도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. 혹시 미친 거야?
형 나 58렘 샀어 키키키키키키.
뭐 그 개인의 선택이니까 뭐라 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만약에 당첨이 안 됐으면은 나도 과연 샀을까 싶기는 하네. 그 정도로 막 좀 갖고 싶은 그런 거라서 웃돈 주고 사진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 뭐 모르겠다. 맞아야겠지. 아이씨, 두 개짜리 먹어야 되는데. 아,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. 이렇게 확인. 어? 아, 뭐 이거 막바퀴였어? 이런 씨. 아, 저는 아무래도 좀 도심지에 살아서 좀 일찍 왔나봐요. 저는 한 11시 반인가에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점심 먹고 바로 와가지고 그 뭐야 데이터 옮기고 리뷰 영상 찍고 다시 그 뭐야 회사 가가지고 방가 내고 나왔거든. 근데 사람 수 그 많아졌어요. 아, 맞다, 미션. 아, 죄송합니다. 요판 끝나고 바로 수락 누르겠습니다. 한동안은 그래도 즐겁겠다. 방금 저 전선출도 탈 수 있는 거였나? 탈 수 있었을 것도 같고. 아, 이거 어시스트 못 끄나? 아, 어시스트 개불편하네. 씨.
스위치 3 나오면 90만원 하려나.
물가로 얘들이 일단 좀 굉장히 느려서 거의 한 빨라도 7년은 기다려봐. 지금부터 7년이면 32년인데 그때 물가 생각하면은 100 넘지 않을까요? 90이 뭐야? 난 100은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 그때 물가 생각하면.
일단은 이게 중요한 게 동전을 먹어야 돼요. 동전을 먹어야 기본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. 이게 1에선 그랬는데 2도 그렇겠죠? 그리고 여기 지름길 같은 거 탈 수 있는지 항상 확인하고. 이 게임 중에는 어시스트 못 끄지. 끄고 싶네. 이 깃털이 뭐지? 이게 마리오에서는 이 깃털이 뭐였냐면 무슨 보자기 같은 것. 이게 뭐지? 이 점프가 무슨 의미지? 아이고 아이고. 아, 또 지름길 못하네. 아, 거북이 피하는 거구나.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아하. 쳐 먹어 이 새끼야. 까자. 아이고 씨. 아, 문알 문알. 오씨. 아, 저 고릴라를, 저거 로랜드 고릴라를 잡아야 돼. 아, 나이씨. 어? 뭐지 방금? 판정이 이상한데? 아, 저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 데이터 옮기기라고 있는데 이게 워낙 데이터가 크다 보니까 지금 아직도 다운로드 중이에요. 분명히 제가 12시 때 데이터를 해놨는데 아직도 다운 중이네. 저 먹어. 너도 먹어 이 새끼야. 아, 근데 5등은 좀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? 많이 상하는데? 막바퀴? 오케이, 확인. 유후. 저거! 나 옛날에 나 국딩 때, 국민학교 때 저거 기억나는데? 그 옥상 꼭대기에서 저 고릴라가 막 드럼통 던지고 내가 막 점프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? 그거 아닌가? 그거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그래, 동키콩. 원조 동키콩. 그 똥집 놓으면은 막 벌 같은 거 나오고 막 그거 아닌가? 가라테. 와, 근데 일단 24인이라서 재밌네. 더 재밌어지긴 했어요.
미션 받아보겠습니다.
성공기금주. 스위치 2어때요? 저 스위치 2 물량 풀릴 때까지 존버할 생각이라서요.
제이슨이 오랜만입니다. 일단 인터넷 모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스위치2 일단은 포켓몬만 하실 생각이라면 급하게 구매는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완전 다른 게임처럼 보일 정도로 프레임 상향이 보입니다. 근데 지금 포켓몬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스토리 다 깨셨잖아요. 배틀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하고 계시다가 좀 여유가 되고 물량이 어떻게든 구한다 그러면 저는 구매 추천드립니다. 구매 추천드리고 급하게 구할 필요는 없다. 레전작까지는 뭐 그때쯤 되면 조금 그래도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요? 왜냐면 레전자가 10월 16일이지. 그때쯤이면은 3달인데, 4달인데. 저는 구매,
추석에 돈 받고 10월엔 사야지.
추석이 있구나. 그때는 구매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. 그냥 아예 다른 게임이 돼요. 제 유튜브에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